안녕하십니까. 신의 한수의 신혜식입니다. 여러분들 삶이 좋아졌습니까? 살림살이는 좀 나아지셨습니까? 다들 어렵다고 난립니다. 그런데 청와대에 근무했던 장하성은요, 청와대 근무 기간 동안 재산이 십일억이나 늘었다고 합니다. 전체 재산이 백억 원이 훌쩍 넘어간다고 합니다. 참 어이가 없죠? 예. 자, 이와 관련해서 진성호 전 국회의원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아, 화나는데요. 십일억 원. 남들은 평생 모아도 그거 못 모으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지금 이 장하성 씨가 누굽니까? 청와대의 정책실장, 초대 정책실장을 맡아가지고 소득 주도 성장을 주도한 분입니다.
예.
그런데 이분이 묘하게도 이십이일 오늘입니다. 관보의 재산이 나왔습니다. 음. 자, 지난해 십일월 신분 변동이 발생한 전현직 고위공직자에 대해서 이제 등록사항을 공개했는데 보니까 어우, 백사억 천만 원입니다. 취임했을 이천십칠 년 오월 취임했을 당시는 구십삼억 원인데 백사억으로 늘었습니다. 십일억이 늘었습니다. 무슨 일이 있을까요? 자, 보니까 이 장 전 실장은 보니까 토지, 뭐 건물, 뭐 예금, 뭐 유가증권, 뭐 등등등등 뭐. 근데 그 중에서도 부부가 공동 소유한 잠실의 아시아 선수촌 아파트는 십일억 원에서 십오억 팔천만 원으로 사억 팔천만 원이 올랐습니다.
네.
청와대에 있, 있을 때입니다. 자, 그렇다 그러면 소득주도 성장을 본인이 주창하지 않았습니다.
그렇죠.
근데 본인은 제가 볼 때는 이거는 소득주도 성장이 아니라 재산주도 성장입니다. 음. 재산을 가지고 돈을 버는 겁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재산이 없는 사람들은 어떡합니까?
못하죠.
죽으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묘하게도 장하성 전 실장의 재산이 백사억 등록됐다는 게 발표되고 청와대에 있으면서 재산이 십일억이나 늘었다는 이런 보도가 나온 날 아주 비참한 뉴스 하나가 올랐습니다.
네.
뭐냐? 지금 보십시오. 일반 국민들은 거의 지금 신음하고 있다는, 보십시오. 자, 소득 일 분위 소득. 그러니까 쉽게 하면 대한민국에서 제일 못 사는 이십 퍼센트, 하위 이십 퍼센트의 근로소득이 발표됐는데 놀랍게도 자, 삼십칠 퍼센트, 마이너스 삼십칠 퍼센트입니다.
야.
이거는 소득 주도 성장이 아니라 소득 절망 성장입니다.
아, 소득 절망 정성장.
이런 적이 없습니다. 이게 지금 일 회 조사를 한 뒤에 최악으로 지금 떨어진 겁니다. 그러니까 대한민국의 빈곤층은 지금 신음하고 있는 겁니다. 하위 이십 퍼센트의 근로소득이 지금 사십삼만 사백칠십삼 원입니다. 통계청 자료입니다. 자, 그렇다 그러면 장하성이는 백사억, 십일억이 늘었습니다. 어떻게 청와대 재직 시에 십일억이 늘을 수가 있나 말이죠. 재산 주도 성장을 했습니다. 반면에 서민들은 소득 절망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마이너스 삼십칠 퍼센트. 통계청이 조사한 이래 최악의 분배 상황이 지금 나옵니다. 십오 년만, 이게 이 조사를 한 게 십오 년 전인데 그 조사한 뒤로 분배가 최악입니다. 지금. 잘 사는 사람은 더 잘 살고 못 사는 사람은 더 못 사는 것들이 문재인 정권 와서 너무 심화돼, 심화되는 정도가 아니라 막 거의 어마어마합니다.
더 못 살고.
지금. 왜 이렇게 됐느냐. 최저임금제.
그렇죠.
아니, 식당에서 사람을 구합니다. 이제는 못 구합니다. 너무 돈이 비싸니까 가족끼리 그냥 밤새 일합니다.
비싸니까.
그러다 보니까 못 사는 분들이 취직하는 데가 어딥니까?
아,
뭐 미용실에, 근데 뭐, 어? 식당, 어? 당구장 뭐 등등인데 이제 사람을 안 뽑습니다. 야, 정말. 그래서 지금 이분들이 지금 실업률이 어마어마하게 많고 늘고, 이 지금 이거 보십시오. 같은 기간 동안, 어? 이 월 평균 소득이 이렇게 감소했는데 대통령은 뭐 하는 겁니까 지금? 소득 주도 성장했다는, 주도했다는 사람은 십일억 벌고 그냥 나가시고. 야, 저는 오늘 이 기사를 보면서 정말 이 사람들이 정말 뭐, 뭐 무슨 구십구 퍼센트를 대변하는 정권? 민주당이? 말같도, 말도 아닌 소리입니다 지금 이거.
그렇죠.
야, 어떻게 이런 식으로 최저임금 인상, 소득 불평등 심각, 어쨌든 이런 것들, 이렇게 무능한 정권이 있을 수가 있나. 저는 뭐 부패, 뭐 뇌물 몇 번 받고 이것도 문제지만 이렇게 무능하고, 아니 뭐 하는 겁니까 지금? 오늘도 뭐 사진 한 장 보고 또 열받은 게, 아니, 문재인 대통령이 인도 총리하고 같이 저 롯데 월드타워인가 거기 갔더라고요. 롯데타워를.
음.
근데 아니 그 사람들은 이거 지을 때 그렇게 반대한 분들 아닙니까?
그렇죠.
근데 또 이것도 짓고 나니까 생색은 또 그 사람들이 냅니다 지금. 어쨌든 지금 이 보고 있으면 아우 짜증이 너무나게 만드는 정말 짜증 뭐 짜증 유발 정권 같습니다 이건 지금. 야, 이 정말 아우 네,
야, 참 답답한데요. 제가 지금 이메일이 한 통 왔어요.
네,
그 이메일 한 통을 좀 소개할까 하는데 그 내용을 보게 되면 이제 최저임금 때문에 사람을 못 뽑으니까 어려워서, 어려워서 가족끼리 일을 했다는 거예요.
네, 네, 예, 예,
가족에게 이제 월급을 줘야 되지 않습니까?
예,
그런데 그게 안 된다는 거예요.
음,
예. 가족끼리 동거인이, 그러니까 같이 살지 않으면, 그러니까 따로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음, 음,
같이 살면 가족을 계속 고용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어, 음.
고용노동부에서 그런 지침이 와갖고, 그러면 가족이니까 좀 함께 편하게 좀 일해보려고 하는데, 그러려면 따로 살라는 거예요.
예.
가족도 고용하기 어렵다는 거예요. 고등 고용노동부가 그런 지침이 와서
그럼 뭐, 아니, 그럼 손혜원이 같이 집이 뭐 스무 채인 사람들이 그렇게 하면 되지만, 일반 서민들이 집이 한 채지 무슨, 이게 뭡니까?
<laughs> 그러니까 야,
게다가 이 보니까요. 자, 일 분이, 그러니까 이십, 하위 이십 퍼센트의 가구 중에서 무직 가구 비중, 직업이 없는 집이에요.
음,
이게 작년에는 사십삼 점 육 퍼센트인데, 그 전년에, 재작년에는 사십삼 점 육 퍼센트인데, 지난해 말에는 오십오 점 칠 퍼센트. 절반 이상이 집, 직장이 없어요, 직장이. 취업 가구원 수는 영 점 팔 명에서 영 점 육사 명으로 하락했다. 야, 이런 것들을 보면 정말 못 사는 사람들은 정말 이 문재인 정권 저주해야 되는데 지금 어, 너무한 거 아닙니까 지금?
야, 진짜 너무 심합니다. 그, 그 이메일 한번 읽어드려 볼까요?
네네.
이거 너무 황당해서 제가 제보가 와서.
예.
신의 한수 여러분 수고 많으십니다. 꼭 제보 드릴 게 있어서 글을 씁니다. 다른 언론에 제보를 했으나 기사화가 되지 않아서 신의, 신의 한수에 제보를 드립니다. 제 장인 어른께서는 제조업을 운영하고 계십니다. 그 회사에서는 제 와이프와 제 처가 직원으로 들어가서 일을 하고 있고요. 그 외에 가족들이 아닌 직원들도 있습니다.
음.
제 처는 지금 자기 부모님, 저희 장인, 장모님과 함께, 함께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얼마 전 근로복지공단에서 전화가 와서 저희 처제는 장인어른 회사의 직원으로 인정을 해줄 수가 없다고 했습니다. 아버지가 사업주이기 때문에 함께 거주하는 자식은 직원으로 인정해 줄 수가 없다고 합니다. 직원으로 인정을 받으려면 반드시 독립해서 거주해야 하며 최소 삼 개월간 따로 살면서 부동산 계약서 관련 모든 증빙은 물론이고 휴대전화 기지국 기록까지 제출하라는 겁니다.
아이고.
방만 따로 얻어놓고 실제 그곳에서 거주하지 않는 것을 방지하기 위함이랍니다. 위함이랍니다. 그래서 휴대전화 기지국 기록을 제출하라는 겁니다. 이거 어처구니가 없네요. 예. 이게 말이나 됩니까? 자유민주주의 국가에서 있을 일입니까 이게? 예? 국가가 나서서 개인의 거주를 간섭하고 위치 이동 거리까지를 감시하겠다니 여기가 북한입니까? 제 처제가 무슨 성범죄자도 아니고 여기가 북한도 아닌데 이게 오늘의 대한민국에서 벌어지는 일이라니 말이나 됩니까 이게. 그리고 이제는 코딱지만한 김밥집 운영하는 가족이라도 반드시 외부인을 한 명 고용해야 한다고 합니다. 아버지가 식당 주인이고 자식들만 그 식당의 종업원으로 일하는 건 불가능하다는 겁니다. 세금 관련해서 들여다볼 일이 있으면 그 외부 직원이 외부 직원을 불러다가 조사하겠다는 거고, 그런 식으로 알량한 취업률 높이고 세금 뜯어, 뜯어가겠다는 겁니다. 아무리 가난한 자영업자라고 해도 강제로 외부인을 고용해, 고용해야 한다는 게 말이나 됩니까? 이게 민주주의에서나 있을 법한 일입니까? 뭐 저희가 그대로 읽어드렸습니다.
예, 예, 예.
뭐 하나 뭐 토시 뺀 거 없습니다. 뭐 이분이 뭐 그냥 감정적으로 썼기 때문에 제가 그냥 감정적으로 읽어드렸는데 이게 말도 안 돼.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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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게 말이 되는 겁니까?
그러니까 지금 이분도 어쨌든 소득이 적으신 분입니다.
예.
그런데 어쨌든 이런 식으로 규제를 하니까, 그러니까 정부는 지금 실질적으로 못 사는 분들이 잘 살게 하기보다는 숫자, 실업자가 너무 많으니까 실업률을 낮추는 데만 신경 쓰는 게 아닌가 싶고요. 또 저런 거는 개인 프라이버시를 침해하는 것 같기도 하고, 그렇게 소득, 뭐 증명해라 하고, 그러니까 요즘 보면 정말 그런 거 증명하는 게 더 힘들어요.
그러니까요. <laughs> 그러니까.
일을 해야 되는데 막 그런 것들인데 어쨌든 참 가지가지 하시네요. 어쨌든 아휴,
아, 정말 이 글을 읽으면서 아니 가족끼리 일해야 되는데 그걸 그래 그럼 따로 나가서 하면 좋다. 여기까지는 좋아요. 그럴 수 있어요. 정부가 그렇게 하라니까. 근데 그걸 증명하기 위해서 기지국에서 통신기록을 가져와라.
기지국이 막
야, 그러니까 가족 쓰지 말고 외부인 써라 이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실업률, 예, 예.
이렇게 어렵게 해놓고 이래서 이 실업률을 그러니까 실업률을 줄이겠다는 게 이게 말이 되냐 이거죠.
어쨌든 뭐 심각하다는 말을 더 심각할 때는 탐각하다고 합니다.
탐각하다.
탐각합니다, 정말. 아, 정말 누구는 청와대에 근무하면 십일억이 늘고, 어?
그러니까요.
물론 뭐 그 사람 워낙 재산이 많으니까 자연적으로 늘었겠죠. 그렇지만 그 기사를 보는 사람들의 마음이 얼마나 아프겠습니까? 게다가 오늘 또 뭐 여러 가지 이 재산 등록 때문에 해프닝도 있었는데, 또 하나는 이 환경부 장관입니다. 자, 김은경 환경부 장관이 이제 날아가고 난 뒤 새로운 분이 좀 희한한 분입니다.
네.
그래가지고 국회에서 좀 논란이 있었는데, 제가 봐도 이 사람은 환경장관 하면 안 되는 분 같은데 어쨌든 억지로 밀어 넣었습니다.
네.
근데 이 환경장관이라는 자가 차를 갖다가 신고했는데, 차남 명의로 신고한 이천십칠 년식 타구안 차종은 국내에서는 경유자동차만 팔리고 있다고 합니다. 경유차가 뭡니까? 미세먼지의 주범 아닙니까?
황, 그렇죠.
주범.
주범이죠.
경유차를 못하게 해야 될 환경부 장관이 이천십칠 년이면 최근 겁니다. 옛날 것도 아닙니다.
네.
최근에 샀다는 겁니다. 야, 이런 사람이 지금 장관하고 있고, 정말 이 나라는 좀 제대로 됐으면 좀 정신 나간 분들 아닙니까?
정신 나갔어요.
와, 저 경유차를 갖다가 이천십칠 년식입니다. 경유차를 갖다가 미세먼지 지금, 그러니까 이 문재인 정권 들어온 뒤 재앙입니다. 진짜 미세먼지 오늘도 제가 뭐 거, 그럴 수가 없어요. 어, 목이 아파서.
그러니까요. 아우, 난리예요.
오늘도 뭐 난리입니다 지금. 날씨 좀 풀리니까 이제부터 뭐 지옥 같은 날들이 계속될 겁니다. 미세먼지.
죽겠습니다.
네. 아, 미세먼지 대책.
그 시, 시진핑의 선물이라고 합니다.
네.
<laughs> 쫙 깔렸습니다.
쫙 깔려 있습니다, 지금.
쫙 하면 어우 시진핑이 보낸 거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참 열받게 만듭니다.
그렇죠.
네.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시청자 여러분들, 아까 그 시청자분의 의견 이렇게 읽어드렸는데요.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니, 가족 빼고 가족이 일하니까 일자리가 안 느니까 <laughs> 그거를 일자리 늘리려고 가족을 못 쓰게 하는 정책을 또 냈군요. 참, 어처구니가 없습니다. 나라가 망하고 있습니다. 자, 동그랗게 올라가는 구독 버튼, 대한민국 살릴 수 있습니다. 추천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댓글로 여러분들의 의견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 살려야 되겠습니다. 제보 보내주신 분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